선수들이 입장할 때 큰 박수와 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즌 우승팀입니다. 정규시즌 우승팀 원주DB프로미 김주성 감독, 이관희, 강상재 선수가 입장합니다. 네, 팀을 옮긴 이관희 선수와 캡틴 강상재 선수 모두 입장을 했고요. 네, 가운데에 서주시고 사진 촬영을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는 우리 클래식하게 화이팅 포즈 한번 해볼까요? 화이팅! 네. 자, 두 번째 포즈는 손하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하트 한번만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자리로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네. 뭐가요? 아, 자유 포즈 준비하셨으면 자유 포즈도 한번 해볼까요? 네, 자유 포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자유 포즈를 또 준비하셨군요. 네. 아, before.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서울삼성썬더스 김효범 감독, 그리고 어깨가 무거운 두 선수입니다. 베테랑 이정현 선수와 이동엽 선수가 입장합니다. 네, 가운데에 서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 포즈, 화이팅 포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두 번째 포즈는 하트로 하겠습니다. 손가락 하트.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 포즈 혹시 준비하셨나요? 하셨군요. <laughs> 와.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만나볼 팀은 고양소노스카이거너스 김승기 감독, 그리고 이재도, 이정현 선수입니다. 네, 깜짝 트레이드를 통해서 팀을 옮긴 이재도 선수와 이제는 KBL을 대표하는 선수가 된 이정현 선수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가운데에 서주시고요. 자, 첫 번째 포즈는 화이팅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른손으로. <laughs> 두 번째 포즈는 손가락 하트로 하겠습니다. 하트. 아, 네, 이재도 선수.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포즈 있으시면 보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 부탁드릴게요.
네, 이어서 서울 SK나이츠 전희철 감독, 김선형 선수, 안영준 선수가 입장합니다. SK의 썬더 김선형, 그리고 SK의 미래 안영준 선수입니다. 네, 가운데에 서주시고요. 첫 번째 포즈 화이팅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두 번째 포즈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준비한 포즈 있으시면 보여주십시오. <laughs> 의미심장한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네, 서울 SK나이츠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창원LG세이커스 조상현 감독, 두경민, 전성현 선수가 입장합니다. 아, 올해 새롭게 팀을 옮긴 두 선수죠. MVP 출신 두경민, 불꽃 슈터 정성현 선수입니다. 네, 자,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화이팅 포즈 취해주세요. 화이팅! 네, 두 번째 포즈는 계속 손가락 하트 했으니까 이번에 볼 하트 한번 할까요? 볼 하트, 볼 하트, 볼 하트, 볼에 하트 부탁드려요. <laughs> 아, 두경민 선수. 네, 볼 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준비한 포즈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트로피에 키를 전달하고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엔 안양정관장 레드부스터스의 김상식 감독, 박지훈 선수, 그리고 최성원 선수가 입장하겠습니다. 오, 네. 지미타임 박지훈 선수와 샤프슈터 최성원 선수가 입장을 했습니다. 네, 자리하셨고요. 첫 번째 포즈, 화이팅 포즈 한번 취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두 번째 포즈는 볼 하트, 볼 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볼 하트. 네, 감독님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볼 하트. 자, 그리고 마지막 포즈는 이제 준비해 오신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나 트로피의 우승 기운을 받고자 하는 김상식 감독과 두 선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난해 챔프전 우승을 차지한 부산kcc이지스 정창진 감독 그리고 이승현, 최중현 선수가 입장하겠습니다. 네, 혹독한 다이어트를 이겨낸 이승현 선수와 KCC의 만능 키 최준용 선수입니다. 네, 첫 번째 포즈는 화이팅 포즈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즈는 하트 할 건데 좀 바꿔볼게요. 두 손으로 가운데서 이렇게 한번 할까요? 네, 가운데서 하트. 아, 마음에 안 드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한 포즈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 KCC다. 네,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팀 남았습니다. 이어서 수원 KT 소닉붐 송영진 감독 그리고 문성곤, 허훈 선수입니다. 네, 수원 KT의 슈퍼문 문성곤 그리고 슈퍼에이스 허훈 선수가 함께 입장합니다. 네, 가운데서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즈는 화이팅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두 번째 포즈 하트 해볼 건데요. 원하시는 대로 하트 해주시면 됩니다. 하트 아무거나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한 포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가 안 됐나요? 네, 마지막 포즈 감사합니다. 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어서 대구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의 강혁 감독, 정성우, 김낙현 선수가 입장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가스공사의 새로운 엔진이 된 정성우 선수와 올해는 부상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김낙현 선수, 건강한 시즌 기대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포즈, 화이팅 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그리고 두 번째 포즈는 볼하트 한번 하겠습니다. 볼하트, 볼하트. 아, 예, 그것도 괜찮습니다. 네. 하트 해주셨고, 이제 마지막 준비한 포즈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아, 카리스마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팀인데요. 아, 너무 조용한 것 같아요. 조금 더 환호와 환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울산현대모비스 피버스의 조동현 감독, 이우석 선수, 박무빈 선수가 입장하겠습니다. 네, 부고즈의 리더 이우석 선수와 2년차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박무빈 선수가 입장했습니다. 네, 가운데 서주시고 첫 번째 포즈는 화이팅 포즈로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두 번째 포즈는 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트. 각자 하셔도 되고 따로 하셔도 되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된 포즈 보여주세요. 네, 손가락 8개를 펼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포즈 준비 안 해오실 줄 알았는데 다 해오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각 구단 감독님들의 출사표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부임 첫 해 정규 시즌 우승.